안녕하십니까, 토종감자 강가입니다. 오늘은 12월 2주차 계좌 현황 공개 영상입니다. 저는 지금 11월부터 레버리지 ETF를 매일 매수하는 방식으로 투자 실험을 하고 있고, 그 과정을 숨김없이 매주 계좌 공개하고 있습니다. 먼저 지난주 계좌부터 보겠습니다. 지난주는 제가 SPXL 445주, QLD 223주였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매수를 했고, 그 결과 이번 주 수량은 이렇게 됐습니다. 이번 주는 SPXL 472주, QLD 231주, SPXL은 27주가 늘었고 QLD는 8주가 늘었습니다. 왜 매일 사느냐라고 좀 물어보시는데, 왜 굳이 매일 사냐? 이유는 간단합니다. 저는 타이밍 맞추기 안 합니다. 바닥 예측 안 합니다. 뉴스, 공포에 흔들리지 않습니다. 오직 시간과 확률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아직 32살이고 젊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은 변동성을 견딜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솔직히 말하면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매일 산다면 몇 년이 지나면 계좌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직접 보여드리는 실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잘 되면 잘 된 대로, 망하면 망한 대로 유튜브에 그대로 남깁니다. 제 목표는 단순합니다. 20억으로 가는 여정. 평범한 월급쟁이도 꾸준히 계획적으로 하면 여기까지 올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. 다음 주에도 계좌 현황을 공개할 텐데 매수하면 매수, 손실나면 손실 그대로 계좌 공개하겠습니다. 투자는 각자의 판단이지만 꾸준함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건 직접 증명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이 실험을 계속하게 만드는 큰 힘입니다. 토종감자 강가이였습니다. 성투하십시오.